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롯데마트에 또 갔다가 뭘 사왔는데, 제가 솔직히 원래는 롯데마트 아울, 아울렛을 갔었거든요. 근데 저희 누나 옷을 사고 토이저러스에 갔는데 토이저러스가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엄마랑 같이 갔거든요. 네. 그래서 문을 닫아가지고 롯데마트에 갔는데 롯데마트에서 핫휠 뭐 신박도 안 터졌고 그 람보르기니 시리즈 한번 갖고 싶었는데 그것도 없고, 그래서 어 이번엔 좀 어 멋진 거 하나 좀 집어왔어요. 네. 그래서 뭐 이거 핫휠 같은 게 좀 별, 별로면 다이캐스트 같은 걸 살려 했는데 뭐 일 대 삼십 몇 스킨 뭐 그런 다이캐스트를 살려 했는데 다이캐스트도 안, 안 보이더라고요. 네. 롯데마트 거기는 뭐 킨스마트나 아니면 윌리 뭐 그런 제품 아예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가봤는데 어쨌든 제가 오늘 뭐 샀냐면 이걸 샀습니다. 핫휠사에서 나온 핫휠 오팩입니다. 오팩. 네, 오팩인데 요거 클래식 자동차 뭐 포르쉐 이렇게 두 개를 샀거든요. 근데 이게 좀 중복된 게 꽤 많아요. 중복된 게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여기는 뭐 콜벳이 있고 파나메라, 포르쉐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이거 이 여기 중에 이 클래식차 요걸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얘를 한번 리뷰를 해볼 텐데요. 자, 얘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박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박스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이고씨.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자, 뜯어볼게요. 솔직히 제가 얘를 미개봉품으로 놔둘까 생각했는데 그냥 개봉하려고요. 얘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이 한번 리뷰, 리뷰해볼 텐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 이 차를 한번 보시면 클래식 차 느낌이 나죠? 클래식 차인데 되게 고급스럽네요. 네. 한번 리뷰해 볼게요. 일단은 그릴 쪽과 헤드라이트, 번호판 쪽 부분이 크롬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 쪽에는 되게 고급스러운 이 금색깔이 이렇게 있고, 얘를 좀 뭐라 해야 되지, 얘가? 좀 흰색 색상이라 해야 되나? 일단 저는 일단 얘를 좀 영상에선 얘가 좀 흰색으로 나오는데, 좀 여기 이 실제로는 좀 어, 연한 초코색 그런 색이 있습니다. 그런 색이 나옵니다. 영상에선 되게 하얗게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시면 초코색입니다. 좀 연한 초코색. 일단 되게 고급스럽게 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휠은 좀 클래식 휠 같죠? 그리고 네, 클, 클래식 휠 같고, 여기 타이어 빼고 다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금색 좀 페인트 같은 걸로 쭉 되어 있고, 여기도 밑부분도 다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유리가 이렇게 뚫려 있는데 여기가 좀 갈색이라 해야 되나? 이게 뭔 색이지? 좀 빨강색이라 해야 되나? 잘 안 보이는 색이? 어쨌든 이런 빨강색 같은 색이 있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되게 클래식인데 되게 고급스럽네요, 이거. 윗부분은 그냥 텅 비어있고 와이퍼까지 표현해줬네요. 이 차, 이 차가 굉장히 괜찮네요. 네. 그리고 뒤에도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그게 막 디테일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얘도, 얘가 디테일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네, 꽤 마음에 드네요. 번호판 쪽도 크롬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핫휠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차 이름이 뭔지를 모르겠네. 자, 여기 보시면 윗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다 그 기계, 자동차 아래 기계 부분들이 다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쇼바 기능은 없고 그냥 이렇게 잘 굴러가는 정도입니다. 그럼 여기서 클래식 차를 어, 리뷰를 여기서 했는데, 제 방에서 리뷰 영상 그 좀 오랜만에 찍네요. 한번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고급스러운 클래식차. 네, 여기서 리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